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?
네네. 아, 여기 상동시장에만 계세요? 아니면
아니, 저 다른 시장에도 가요.
아, 여기저기 시장, 전통시장 다 다니시면서
아, 네, 여기 부천시에 주로 한 서너 다섯 군데 다니고 있습니다.
아.
모자는 어디서 사셨고 헤어스타일은 어떻게 관리하세요?
아, 제가 모델을 내가 제작을 했습니다. 머리 스타 미장원에서 아주 또 멋있게 또 만들었고요. <laughs>
옛날에 그래 그 인기 많으셨죠?
아, 많다마다요. 옛날에는 뭐 여자분들이 그냥 줄을 섰어. 왜냐, 이 약을 사러. 그리고 이 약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, 그리고 일부러 이 상동시장을 찾아옵니다, 저를. 요즘은 매출이 안 나와. 왜냐하면 옛날에 내가 다 절멸을 시켜가지고, 요즘은 매출이 없어요. 그러나 그분들이 이사를 가가지고 또 바퀴가 있다 가지고 일부러 저를 찾아와요. 왜냐하면 이 약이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. 제가 바퀴벌레 아주 살인자입니다. 아주 절멸을 하기 때문에 바퀴벌레가 없어요. 이제 요즘은 없어. 그래갖고 이 이사를 갔거나 그런 사람들이 찾아와서 약을 사가요. 이 무좀 습진약은 특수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무좀, 습진, 각질, 피부병에 아주 또 좋습니다. 바퀴벌레 무좀약은 이 약같이 좋은 약이 없어요. 그리고 때문에 항상 저를 찾아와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효과가 좋아요. 그리고 이 상동시장에 오시면은 모든 물품이 싸고 또 그러기 때문에 이 상동시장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그래요, 사람들이. 예, 감사합니다. 예.